자, 이번에 출시된 수은기사 쿠키. 자, 바로 수은기사. 자, 이렇게 돌격형 전방에 수은기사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오 초까지 일단 능력을 봅시다. 능력 자체는 수은 디버프를 걸거든요. 수은 버프 개수에 따라서 피해를 입히는데 디버프 제거하고 폭주하면은 세지는 쿠키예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결집 효과가 중요한데, 결집 같은 경우에는 은방울 쿠키의 피해 감소 버프 해제 불가로 변경, 그 다음에 전투 시작 시 은방울 쿠키와 수은기사 쿠키의 최대 체력 증가 삼십 퍼센트, 공격속도 증가 오십 퍼센트, 세인트릴리 쿠키의 최대 체력 증가 이십 퍼센트, 피해 감소 증가 삼십 퍼센트, 세인트릴리의 가장 큰 약점인 물몸을 보완해준다. 네, 월드 탐험에서 일단 좀 써보겠습니다. 어떤 느낌인지 일단 평타부터 보자. 오우씨, 진짜 빠르네. 아까 이런 느낌으로 딜 자체가 높은 거는 아닌 것 같고,
소중한 것을 지키려면 강해져야만 해. 무명기사단.
이렇게 한번 해볼까? 세인트릴리 혼자만 놓고 원툴로 가볼까요? 세인트릴리 혼자만 믿고 극한의 우주 수비 느낌으로 얘는 쿨 진짜 무한으로 빨리 돌리고 가보자 일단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 숨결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아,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음... 스냅을 아예 빼버리고 한번 가봅시다.
아, 지금 여러분들 은방울 빼라는 분들은 스킬 설명을 안 보시는 거야. 결집 효과를, 결집 효과 때문에 지금 은방울이랑 같이 쓰는 거예요.
김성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러너님 페투치니 스킨 있었나요?
네, 페투치니 스킨 있었어요. 아, 얘 투일 아니면은 절대 못 버틸 것 같은데.
이 향에 취해봐. 이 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 이 향에 취해봐.
아, 그래도 못 버티네. 버틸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어... 풀 세팅 말고 버티기 해볼까? 제가 기사 결집으로 충분히 버티면은 좋은데, 기사 결집이 얼마나 좋은지가 진짜 그거를 좀 핵심적으로 봐야 되거든요.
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어. 이 향에 취해봐.
와,
이 향에 취해봐.
얘 두 개를 세트로, 아, 은방울이 좀 아쉽기는 하기는 한데 레이드에서 쓰라고 만든 것 같다. 스토리에서는 어떻게든 쓰이는 거는 어떻게 쓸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연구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무지성으로 좋지는 않을 것 같고,
이 향에 취해봐. 이 향에 취해봐. 방울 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 이 향에 이 향에 취해봐.
얘가 어마무시한 버프가 되진 않는 것 같아, 생각보다. 얘가 비스킷도 나쁜 게 아니거든요. 나름 피감도 있고 그런데, 수은기사가 제가 볼 때는 기사들의 결집이 얘만 보고 쓸 이유는 없거든요. 왜 없냐면은 휘낭시에랑 비교해서 써야 돼요.
성기사 학교 성
지금 막 이렇게 쓰고 있어요. 다른 데선 페투친이랑 짝으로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게 휘낭시에인데, 그 휘낭시에보다 좋냐, 얘는 디버프 무효와 아군 전체 회복이랑 아군 전체 피해 감소 증가랑 기본적으로 얘가 가진 마탕 능력이 그냥 넘사예요.
학교에서도 완벽 어떻게 훌륭한 기사가 될 수 있겠습니까?
근데 이번에 나올 신규 쿠키가 더 성능이 좋다 그러려면은 얘로 인해서 세인트 릴리랑 은방울맛 쿠키의 시너지가 와 이거 미쳤다는 식으로 좀 사용이 돼야 되는데 막상 써보니까 못 버텨. 그래서 프리 레이드에서 쓰고 있습니다. 네, 하드 모드에서 지금 뭐 이렇게 쓰인다고 하거든요. 뭐 따로 리뷰는 제가 할 거지만, 네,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, 아 맞죠? 이 뿅망치 무효화 나올 때 삼 페이지. 아, 오케이, 확인. 삼 페이지 나올 때 저거. 음, 노란색. 아,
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.
요거 수은기사는 이때 씁니다. 네, 요거는 레이드 때 여러분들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강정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요거 삼 번. 아, 뿅망치는 삼 번.
소리가 날 땐 늦었어요.
아, 요거 좀 망했는데도 꽤 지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수은기사는 여러분들 아레나는 일단 덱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네, 여러분들 수은기사는 일단은 레이드에서는 확정적으로 쓰이네요. 이렇게 하드 모드에서 네, 쓰이네요. 아레나에서는 아, 제가 쓸 때는 별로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드 모드까지 클리어. 자, 일단 수은기사 리뷰 결과는, 자, 아레나에서는 일단 연구가 필요합니다. 뭐 당장 아레나가 급하지 않은 분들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레이드를 위해서는 명함만 뽑아서라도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초월이 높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레이드용으로 영성이라도 뽑아서 컨텐츠 위해서 쓴다. 한마디로 크타를 여러분들 아껴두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레나에서는 덱 연구가 필요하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은기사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
무명기사단.